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 시니어 유튜버 김준기입니다. 먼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청주 음천동에 사는 강진영입니다.
예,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있으시면?
행복했던 것은 결혼하고 자녀들 키우고 그냥 평상 일상생활에 같이 사는 게 그래도 행복한 거죠.
몇 년도에 결혼하셨어요?
81년도에 결혼했습니다.
예, 어디서 하셨는지?
청주 삼주, 옛날에 삼주이식장이라고 있어요. 사직동에.
예, 예, 그래, 슬하에 자녀는 몇 분 두셨어요?
예, 거기서 지금 일남입니다.
일남.
네.
아이고, 외아들 하나 하시네.
네네.
아이고, 앞으로 더 나실 생각.
이제 아니, 못 나지요.
예, 예. 내 추억에 대한 소개, 이제 부모님, 형제자매, 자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뭐, 추억이라야, 뭐, 옛날에는 저는 오창면에서 살아서 그때만 해도 먹을 게 부족하고 그러니까 그 먹는 게 좀 많이들 아쉽게 생각들 하고 동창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 시절에는 고생들 많이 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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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은 일찍 아직 살아계시나요?
아니, 부모님도 이제, 아니요, 다, 두 분 다 돌아가셨죠.
예. 몇 년도에 들어가셨어요?
뭐, 한 10년씩 됐어요.
아, 예. 꿈에 대해서 이제 유년 시절 꿈, 이렇게 이제 다 이제 성장해서 이 꿈이 다르실 텐데.
예. 유년에는 꿈을 해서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저기를 하고 싶었는데 가정 형편상 그런 게 다 못 뛰고 꿈도 못 이루고 그냥 또 이제 이렇게 하고 앞으로라도 첫째 몸이 건강하면 되는 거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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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상생활에 대해서 앞으로, 지금 현재 그 일상생활과 앞으로의 그 계획 같은 거 있으시면 한 말씀 하시죠.
지금 현 일상생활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건강이 최고고 자식도 잘 살고 또 앞으로는 이제 뭐 자식들한테 속 안 썩이고 내 건강하게 살고 두뇌고 잘 살면 되죠.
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잊지 못하는 어떤 그런 사건, 일이 있으시면 한 말씀.
지금 뭐 큰 사건은 없고 뭐 저도 뭐 군대 생활 뭐 그 강원도에서 했는데 거기는 그 시절에 눈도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. 75년대에 군대 생활 했는데 이제 그런 게 눈이 아주 그냥 뭐 원 없이 눈 보고 <laughs> 그런 게 재밌었어요.
예. 예. 그래, 이제 선배 시민으로서 자녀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.
자녀에게는 뭐 항상 그렇죠. 뭐 부모님 살아 계실 때까지 잘 해주고 저희들 둘이 결혼했으니까 또 자식들도 잘 키우고 잘 해서 어른들이나 자식이나 건강하면 최고죠.
예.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